침묵의 통계, 한국의 중년 부부, 겉으로는 평화로운 가정, 그러나 그 안에는 깊은 균열이 숨겨져 있습니다. OECD 국가 중 이혼율 상위권, 그 절반 이상이 중년 이후의 황혼 이혼입니다. 가정을 지키던 아내들이 최근 낯선 곳에서 여자로서의 해방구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이 은밀하게 즐겨 찾는 새로운 일탈의 지도를 추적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들의 목적지가 과거의 모텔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남편은 나를 엄마로만 보지, 아내나 여자로 보지 않아요. 나도 누군가에게 설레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거울을 봐도 내가 아닌 것 같았죠. 중년 여성의 외도는 육체적인 문제 이전에 정서적 공감과 인정, 그리고 잃어버린 여성성에 대한 갈망에서 비롯된 위험한 쉼표인 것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화려함이 아닌 진정성 있는 교감입니다. 첫 번째, 대포집. 허물없는 분위기에서 진정한 대화와 공감을 나눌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집에서 남편과 20년 동안 했던 이야기보다 그 사람과 30분 동안 나눈 이야기가 더 위로가 됐어요. 나를 한 인간으로 봐주는 느낌이랄까요? 두 번째, 코인노래방. 함께 소리 지르며 억눌린 감정을 해소하고 젊음을 공유합니다. 이 감정의 카타르시스가 이들을 묶어주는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세 번째, 아울렛. 외도마저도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쇼핑으로 포장됩니다. 상대와 함께 자신을 가꾸는 행위를 통해 자기 만족을 채우고 소비를 통해 관계의 지속성을 확인하려 합니다. 그들은 남편에게 받지 못했던 인정과 관심을 이 대화와 활동에서 찾습니다. 네 번째와 다섯 번째, 풀카페와 온천. 이들은 연애의 신선함과 함께 웰빙을 추구합니다. 일상에서 벗어난 곳에서 함께 힐링하며 관계의 질을 높입니다. 그리고 가장 은밀한 장소, 여섯 번째, 오피스텔. 이곳은 모텔과 다릅니다. 모텔이 일회적인 만남을 상징한다면 오피스텔은 잠시나마 일상의 역할극을 벗어던지는 안정된 피난처가 됩니다. 집은 너무 답답해요. 그 사람과 함께하는 오피스텔은 잠시 내가 주인이 된 듯한 기분이 들어요. 아무도 나를 엄마로 부르지 않는 곳, 이중생활이 주는 긴장감보다 거기서 얻는 평온함이 더 컸어요. 전문가들은 이러한 행위가 자기애적 결핍에서 비롯된다고 분석합니다. 배우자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는 순간 그 결핍은 다른 관계를 통해 채워지려 한다는 것입니다. 중년 여성의 외도가 사회적으로 확산되는 데는 모바일 환경의 영향도 큽니다. 쉽게 접근 가능한 만남 앱과 SNS는 일탈의 문턱을 낮추고 있습니다. 앱을 깔았을 땐 처음엔 그냥 이야기 상대가 필요했어요. 남편에게 말 못할 고민이 많으니까요. 그런데 그게 점점 선을 넘게 되더라고요. 일과 양육에서 해방된 여성들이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찾으려 할 때 소통 부재의 가정은 이들을 밖으로 내몬습니다. 그들이 찾는 것은 잠시나마 나를 인정해주는 따뜻한 위로입니다. 하지만 이 은밀한 지도는 결국 가족 해체라는 파국으로 이어집니다. 순간의 쉼표는 돌이킬 수 없는 대가로 돌아옵니다. 나는 젖어. 다시 사랑받고 싶었는데 모든 것을 잃어버렸어요. 아이 얼굴을 볼 면목이 없어요. 이 사회적 균열을 막기 위해서는 밖에서 낯선 사랑을 찾기 전에 익숙함 속에 묻혀버린 다른 서로의 존재와 정서적 필요부터 다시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가족, 그리고 우리의 관계는 안녕하십니까?